매일 전해주는 따끈따끈한 경제 이슈와 기업 분석을 전달해드리는 7월 17일 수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IMF 올해 경제성장률 미국, 일본은 하향 조정, 중국, 인도, 한국은 상향 조정입니다. 국제통화기금 IMF는 올해 미국, 일본 경제성장률을 하향 조정하고 중국, 인도, 한국의 경제성장률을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미국은 0.1포인트 하향한 2.6%, 일본은 마이너스 0.2포인트 하락한 0.7%이며 중국은 0.4포인트 증가한 5.0%, 인도는 0.2포인트 증가한 7.0%, 그리고 한국은 0.2포인트 증가한 2.5%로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미국 6월 소매 판매 예상치 상회입니다. 미국 6월 소매 판매는 컨센서스인 전월 대비 마이너스 0.3%를 상회하는 전월 대비 0%인 보합을 기록하였습니다. 5월 소매 판매는 전월 대비 0.1% 증가해서 0.3% 증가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근원 소매 판매도 컨센서스 전월 대비 0.1%를 상회하는 전월 대비 0.4% 증가를 기록하였습니다. 양호한 소비에 힘입어 미 증시는 상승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트럼프 총격 영향 비트코인 6% 급등, 이더리움 현물 ETF 23일 거래입니다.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총격 사건을 계기로 미 대선에서 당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관측에 힘입어 비트코인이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15일 미국 현지 시간 비트코인 한 개당 가격은 24시간 전보다 6% 급등한 65,000달러에 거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총격 사건 직전 58,000달러였던 비트코인 가격은 사건 이후 이틀 만에 약 10% 급등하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그동안 가상화폐 업계에 우호적인 입장을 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선거 캠프 측은 지난 5월 가상화폐로도 기부금을 받는다는 방침을 공식화하였으며, 블룸버그 통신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와 가상화폐 정책을 논의했다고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에 이더리움 현물 상장지수 펀드가 오는 23일부터 거래될 수 있다는 소식도 비트코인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네 번째 이슈는 기업가치 4천억 백종원 더본코리아 무사히 상장될 수 있을까? 입니다. 증시 상장을 추진 중인 백종원 대표의 더본코리아가 자사의 외식 브랜드 중 하나인 연돈볼카츠 일부 가맹점주들과 갈등을 빚으면서 증시 입성에도 제동이 걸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점주들이 더본코리아를 가맹사업법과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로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하면서 갈등이 표면화되었는데요.
이는 더본코리아 상장에 악재가 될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거래소는 상장 예비 심사에서 질적 심사 요건도 중요하게 심사한 뒤 상장 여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질적 심사 요건은 상장 기업으로서 적격인지 판단하기 위한 것으로 기업 경영의 계속성, 경영 투명성, 경영 안정성, 투자자 보호로 구분되며 질적 심사 기준에는 소송 및 분쟁도 있으며 중요한 소송이나 분쟁이 있으면 기업 경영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IB업계에서 예상하는 더본코리아의 기업 가치는 약 3,500억 4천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 7월 17일 수요일 데일리마켓모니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